야, 무역 구일일 테러 천구백구십 년에 생겼어. 예? 나 그날도 아니죠. 조촌동 부양에다가 막 이삿짐 풀고 미국에서 테러범이 무역 헬기로 칼기했어. 칼기. 그 장면 쳐다보고 안 미칠 사람 있으면 너요. 그때도 유생 너드만 치과 재료로 무방비 상태 속에 내 집에 남 모르게 납 갖다 놓고 탁탁 찍더만. 유정차 잘 들어. 우리 오빠도 이때쯤 되면 다 알아. 네가 내 엄마 내 아빠 살아계실 때 내 집에 와서 직접 치료했어. 그리고 무서워. 최씨 열풍이지만 나 분명 말해. 최씨란 년 실제로 살아서 죄지만 안아준 죄도 내가 개자식한테 물고문 당할 때 이빨 똑같이 나갔어. 그래서 실제 네가 내 집에 와서 나 이빨 재료로 치료할 때 우리 엄마 울었어. 한 가닥의 희망이지만 내가 그날 정신 차려서 병원 갔으면 끝나. 그러나 너한테 실제로 넋 빠지게 집에서 치료받으면서 암매장 당했어. 그게 야매이요. 야매이 내가 분명히 말했고 지금 야매이 너 치료한데 벌써 매 수십 년이요. 매 수십 년 동안 내 이빨 보관 잘해. 그리고 의사 만나서 특혜받아. 너보다 나은 불이익 없는 신경 살려서 다시 밥 먹게 해줬어. 나 그렇게 지독하게 너 같은 야매 잘 봤어. 무분별하지만 다시 한번 되지도 않는 치과 재료로 내 곁에서 늘상 하던 식으로 야바이짓, 야마, 야마구상, 야마이짓 개처럼 살다가 놀았다가는 사망이 소름인 줄 알아. 나 그자 이름 몰라. 단 내 가족 다 알아. 순대 너 나 그만 건드려. 이중으로 늦지만 너 같은 것들한테는 실제 대한민국 신법이 없어. 알아들었음? 내가 지금까지 야매이를 누구한테 당했는가 잘 보고 나 야매이 한 거 없어. 전부 의사소견으로 다시 갔어. 그러나 네가 나를 침봤대. 그래서 이제는 의사 선생님 앞에 네가 왜 주할 것 없이 칼로 분위기 뜨고 네 사는 세월 세차장에서 일하면서 야마하게 의사를 강 건너가면서 떨어 죽게 했는가 잘 봐. 부친 상도 물론. 그래서 내가 실제 너 같은 것을 양치라기요. 알냐?
이렇게 해서 원죄 조작 그만해. 너 같은 잡년은 꼭 걸려도 그런 개자식 걸리기 때문에 내가 돌리고 돌리고 얘기했지만 너 같은 씨벌놈을 가진 애는 시집을 잘못 갔어. 평생 오리온 프리토리에 다니면서 일이나 하고 살아야 되는데 니년이 약혼식도 아닌 남자 만나는 날 나를 초대해서 남자를 만들었기 때문에 내가 지금도 개처럼 늙어. 내가 니년한테 분명히 말하지만 나 보상 받아. 아니냐 이 잡년아? 알았어? 이리 앉아서 자식이 새끼를 낳고 네가 말하는 손자를 봤지만 나는 치유할 수 없는 이 희대로 희대시 헷갈려 간년. 나 니년 하나 잡아서 쳐버리면 끝나. 불소원샵 니년이 운영했어. 신당 모시듯 니년이 다니는 성당에서. 나 그래서 깼어. 정신 흐트러짐 하나도 없이. 니년 나한테 말로 불었어. 말 빨아서 밤돌이 너는 곧 청년기도 아니고 더 더러운 동양제과 오리온 프리토리에 다닐 때 네가 실제 도둑질을 밤마다 날마다 하고 다니면서 사람을 친 게 우리가 본 실제로 그 양반 맞아. 너 같은 잡년을 뭐라고 한 줄 알지? 네 형부더만. 네 형부란 놈이 사람을 치고 그 건물이 욕심나서 뭐하는가 잘 봐. 내가 군산시에서 누구를 위하여 협객 전화해드리고 너를 만났는가 잘 보면 끝나. 그리고 분이식 잘 들어. 사회 학과장 정도가 하나 정도나 죽으면 끝난다. 그만해. 나 내 가족 보는데 군산시 개경병원부터 내 다리 열매 맺었어. 그것도 헬기로 위치 추적당하고. 나 그래서 실제로 다리가 완고하게 벌려서 쩔뚝대고 다닐 때 우리 오빠도 심판받아. 나를 때린 쪽이 왼쪽인 게. 그래서 살아서 내 실제 의사 선생님한테 정약 하나 줄게. 내가 살아서 누우면 병원이요. 병실이고. 그러나 선생님이 나를 이만큼 살렸기 때문에 감개무량하게 대화요. 그리고 아프지만 선생님한테 말씀드려요. 사람이 살아서 내 몸에다가 쇠를 받게 되면 아가고 아파. 내 다리에다가 내 몸에다가 쇠를 받기 전에 임플란트로 이미 보여줘. 악령을. 그럼 됐지. 뭘 더 요구요.
내가 분명히 말하지만 우상같이 내 내견 잘 들어. 나는 실제 내과 선생님한테 처음으로 말했어. 선생님, 오복 중에 하나가 이빨입니다. 그러나 치과가 잘못한 죄를 선생님이 죄를 씻으라 하기에 내가 약을 꾸준히 받아서 먹었습니다. 그리고 선생님, 지금 보십시오. 내 이빨 전부 다 약물 처리했습니다. 보고했어. 나 그래서 흔들림 없어. 물론 치과도 나한테 죄 지은 그 치과는 제외. 다른 곳에 가면 복 받는 건 사실. 이게 앙케이트요. 알고 습니다. 분명히 말했어. 분명히. 사람이 네 병원 치료도 하나하나 말해. 네가 하고 싶은 이빨 처리해놓고 네 마음대로 동군산 종합병원 박성일 선생님 네 대글박 나눴다고 하지마. 나는 그것을 너한테 심어줘. 못된 정신으로 일어나서. 알아? 너는 그날 분명 이주민 치과 의사하고 나눠먹었어. 내가 받아야 될 치료값을. 그래서 네가 악명 높게 동군산병원에서 나를 암 잡아주고 실제 살아가게끔 도와주는 선생님 뭐 쫓아서 안 다닐 때 내가 보여. 나 스승도 은혜 있지만 의사 선생님도 은혜 있다는 거 꼭 기억해. 알고 씹으면서 밥 먹어. 조문이지만 박성일 선생님처럼 유능여세 처음으로 알아. 난초 진초 백초 하늘 아래 밑 칼로리야 높여도 나는 분 실제 박성일 선생님의 그 가족이 박치과요. 현대 아시아판 현 의뢰식 잘 봐. 박치과 선생님도 물론 박성일 선생님 합리화시켜. 난초. 그리고 선생님 명언 잘 봐. 선생님이 우리 교우라고 하면 이렇게 하면 져. 박치과 선생님이 실제 그마나 씌워서 얌전하게 치료했어. 그러나 네가 뭐했냐? 그날 나를 밥도 못 먹게 고되게 일시켜. 그리고 헬멧도 못 쓰게 해서 이빨을 갈어. 그리고 선생님의 알아. 야매 자리 그 자리 나를 죽이고 다시 온 최진아 정상 맞아. 그래서 나는 이 많은 세월 내 언니가 한파 맞은 미국 놈한테 종자를 집어서 씻고 다니던 군산시가 아니라 전라북도 전주 예수병원 간호사로서 악명 높게 이런 동성연애자 샷! 동성연애자라고 하지마. 돈이 필요한 가시네가 나한테 밀려들을 때 이렇게 해요.
그래서 이제 와서 모든 동문, 선생님, 닥터, 간호사 그런 양반들한테 보여. 그리고 나 세례가요. 내 언니 아픈 거 너하고 똑같아. 혼자 사는 아가씨라 아버지가 학교 졸업식으로 예물만 줬다면 무조건 카메라 오늘 미국놈 봐. 혼탁한 사회 내 언니 이빨 맞아. 저 혼자 홀령받아. 이 동생이 이 정도로 언니가 왜 되지도 않는 세문교회에다가 서문교회에다가 금치 좋은 시계를 바치고 눈물을 줬는가 보면 나와 같아. 문봉원 잘 들어. 이건 역병이요. 알아들어? 나 오래 들어. 죽었다 하지마. 만절이 꼽히고 세계가 뒤집히지만 나나 내 언니나 내 아버지 효여. 효자고. 아버지 어긋난 일 절대 안 해. 그래서 스스로 밖에 나가서 죽음이 사약이 나한테 와도 혼자 해. 이게 내 처방이야. 알게 모르게 앙케이트 조사에 서문교회에 내 언니 혼자 대학교라는 여학생이 왜 밥 못 먹고 그 물건 팔아서 하루 쓰면 돼. 그러나 여기 나와 똑같아. 내 아무리 이렇게 지쳐서 금을 팔을래야 팔을 수가 없고 전부 다 말이오. 놀이개요. 놀이개. 나 그래서 신자 이별이란 하나를 알아, 하나. 나 또한 전주 반갑지는 않지만 내 피눈물 맺힌 내 언니의 한이요. 이미 액정은 없지만 사랑하는 조카는 생겼지만 나한테는 증후군이고 때묻지 않았던 내 마음이 어찌하여 내 언니 갈 길에 이런 산 증인이 강도 살인자를 알게 돼서 내 더할 나위 없이 슬프고 내 투병이 웃고 살아야 되지만 이미 나는 갈 길을 막음에 모든 걸 포기한 사람으로 학력서 졸지에 죽었다 하지마. 나 분명히 말하지만 아직도 예수병원 정문에 가면 선생님 안녕하세요. 나 이 병원 중환자실에 입원했던 환자 같지도 않는 박양순입니다. 말씀드리. 알아들었으면 선생님이 어떠한 마음으로 내 친정 언니가 중환자실에 간호사하면서 급하게 수술 받아야 되는데 예수병원을 못 갔는가 잘 봐. 전부 다 안 쓸어.
그만큼 세월이 낯익지만 나 또한 내 언니가 실제 중국집에 와서 밥 먹으면 여기 뭐하러 왔어 가! 그러고 싶은 게 나요. 알고 조선호 호텔 놀이 그만해. 나는 이미 평이 중국집을 떠나서 많이 다 알아봐. 그런 삶으로 나 안 가본 데 없어. 등 따숩다고 하지마. 딱하지만 노래 그까진 거 버렸어. 나 실제 노래 하나 살려서 내가 가락 잡고 어딘가에 가서 상 받으면 끝나. 그래서 난 그런 거 싫어. 그래서 내가 실제로 노래를 치우고 막물려서 사람 찾는데 내가 합산한 게 나요. 아무리 투병 중이지만 실례되게 웃지마. 경고하지만 나를 닮은 이가 전부 나와 같이 선량하다 하지마. 이게 내 마지막 부탁이야. 선량이고. 알아들었으면 조심해.